마이너스 D, A, A 플러스 D로 둬야 되는데 합이 삼십이야.
D, A, A 플러스.
그러면 십 빼기 D, 안녕, 십, 십 플러스 D 이렇게 두는 거예요.
음, 음,
됐어. 어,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시오. 각 C가 백이십 도다. 제일 긴 변이 이거예요.
음,
그러면은 여기가 십 빼기 D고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 플러스 D네. 여기가 백이십 도고 오, 오 루트 삼. 음, 넓이는 우리 코사인 법칙 배웠잖아.
음,
코사인 법칙을 좀 먼저 해볼까요? 십 플러스 D의 제곱은 십 마이너스 D의 제곱 플러스 십의 제곱 빼기 두 배의 십 마이너스 D의 곱하기 십 곱하기 코사인 몇 도? 백이십 도네요.
음,
그럼 여기서 D 값이 십의 제곱 십의 제곱 없어지고 D의 제곱 D의 제곱 없어지고 플러스 이십 디 마이너스 이십 디 넘으면은 사십 디는 백. 코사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
음,
얘가 없어지면서 여기가 플러스로 바뀔 거고요.
음,
어, 더하기 십에 십 마이너스 d 이렇게 되겠죠.
음,
그러면은 뭐 이거 하나씩 없애고요. 마이너스 d 넘으면 오 디는 십, 십, 이십, d는 사 되겠네.
음.
그러면 됐죠?